안녕하세요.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 우리는 표본 분산을 모분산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모분산과 표본 분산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모집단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집단의 평균이 얼마라고 알려져 있는 상황에서 표본을 하나 뽑아서 이 표본을 이용해서 알려진 모집단의 평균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검정을 일표본 지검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일표본 지검정을 하는 과정에서 모분산이 사용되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 모분산은 알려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모분산을 모르면 일표본 지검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표본에서 구한 표본 분산을 모분산을 대신해서 사용을 합니다. 표본의 크기 n이 충분히 크면 모분산과 표본 분산의 차이가 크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인데요. 과연 그래도 되는 것인지를 이번 시간부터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모집단은 크게 두 가지로 설정을 했습니다. 하나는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이고요. 다른 하나는 균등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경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을 거고요. 표본의 크기 n은 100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모집단에서 뽑은 표본의 크기가 n일 때는 표본 분산의 분포는 n-1자유도 카이제곱 분포를 따릅니다. 여기서는 100이라고 했으니까 99자유도의 카이제곱 분포를 따릅니다. 시그마 제곱분의 99 곱하기 s제곱이 99자유도의 카이제곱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99자유도의 카이제곱 분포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모집단에서 표본을 하나 뽑아서 표본 분산을 구하는 것은 여기 있는 분포에서 표본 분산을 하나 뽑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x축은 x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x축은 여기 있는 확률 변수입니다. 그래서 시그마 제곱분의 99s제곱이라는 확률 변수가 x축입니다. 이 확률 변수가 뽑힐 확률이 95%인 구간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95%인 구간을 제가 임의로 표시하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있는 확률 변수 값은 왼쪽 값은 73.4고요. 오른쪽 값은 128.4입니다. 요 사이의 넓이가 95%입니다. 모집단에서 표본을 100개 뽑으면 그 중에 95개는 이 범위 안에 있는 겁니다. 이 상황을 확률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위에서 구했던 73.4 그리고 128.4 이 사이에 확률 변수가 있는 거고요. 확률 변수는 시그마 제곱분의 99 곱하기 s제곱입니다. 이 확률이 0.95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괄호 안에 있는 부등식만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부등식을 꺼내보면 73.4 시그마 제곱분의 99 s제곱이 128.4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이번엔 양변에 시그마 제곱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73.4 시그마 제곱 99s 제곱이 128.4 시그마 제곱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이제 각 변을 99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표본 분산의 범위가 구해지는 것이죠. 99분의 73.4 시그마 제곱, 99분의 128.4 시그마 제곱이 됩니다. 분수를 계산해주면 왼쪽에 있는 항은 0.74 시그마 제곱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항은 1.30 시그마 제곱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만약에 모분산이 100이라고 한다면 이 표본 분산은 74에서 130 사이가 95% 확률로 발생을 하는 겁니다. 실제 모분산이 100일 때 우리가 표본 분산으로 대체하게 되면 74에서 130 사이의 임의의 값으로 대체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정도의 차이면은 대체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상황은 표본의 크기가 100일 때만 보여드린 겁니다. 이 상황을 일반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표본의 크기가 100일 때가 아니라 표본의 크기가 n일 때로 일반화시켜 보겠습니다. 표본의 크기가 n일 때 95% 확률로 표본 분산이 뽑힐 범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표본 분산이고요. 좌변에 보시면 아까 숫자로 되어 있던 부분이 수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n-1이고요. 위에서는 99였었죠. 그리고 이 분자의 의미는 n-1자유도 카이제곱 분포에서 왼쪽 꼬리가 2.5%가 되는 x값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구했을 때는 99자유도 카이제곱 분포에서는 73.4였던 것이 얘를 n-1자유도로 바꿨을 때 해당되는 이 값이 되는 겁니다. 그 값을 이렇게 수식으로 표현한 거고요. 이 수식의 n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대입하면 여기 있는 값이 어떤 실수로 구해지는 겁니다. 위에 있는 식을 치환을 통해서 좀 간단히 표현해 보겠습니다. 좌변의 이 계수를 an-1로 표현하고요. 우변의 계수를 bn-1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n을 바꿔가면서 a와 b를 구하면 됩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a와 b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표의 의미를 살펴보면 n이 10일 때 a가 0.3, b가 2.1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a와 b가 의미하는 것은 여기 있는 계수입니다. 그래서 n이 10일 때는 0.3 시그마 제곱 그리고 2.11 시그마 제곱이 되는 겁니다. 범위가 굉장히 넓죠. 모분산이 100일 때 표본 분산은 36에서 211 사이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n이 커지면서 범위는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n이 1000 정도 되면 a가 0.91이니까 0.91 시그마 제곱 S제곱 1.09 시그마 제곱이 돼서 시그마가 100일 때 이 표본 분산이 91에서 109 사이가 발생을 합니다. 이때는 100과의 차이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n이 커지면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서 거꾸로 이렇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 표본 분산과 모분산의 차이가 2% 이내로 내려오는 그런 n이 얼마인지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이 차이가 2% 이내가 되는 그런 n의 값은 이 왼쪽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 왼쪽 차이가 2% 이내가 되는 n을 계산해보면 8541이었고요. 이거는 an-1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기준으로 이 차이가 2% 이내가 되는 n의 값은 8537이었습니다. 이거는 오른쪽 기준이고요. 그래서 표본의 크기가 한 8500개 이상은 돼야지 이 차이가 2% 이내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계산하고 있는 것은 신뢰도가 95%일 때고요. 만약에 신뢰도를 99%로 높이게 되면 이 요구되는 표본의 크기는 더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표본의 크기에 따른 표본 분산과 모분산의 차이를 정량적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표본 분산과 모분산의 액면가만 비교하는 것은 이 차이가 결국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차이가 p-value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제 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모분산을 표본 분산으로 대체하는 것이 이 p-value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